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복음 전파의 사명과 함께 표적의 약속을 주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장사 지냄, 그리고 여인들의 무덤 방문과 빈 무덤 소식이 전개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자들의 불신과 혼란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본문은 바로 그러한 불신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확신과 권능을 부여하시는 결정적 순간을 보여줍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삼 년 넘게 예수님과 함께 기적을 보고 가르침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증인들의 말을 완악한 마음으로 거부했습니다. 이 완악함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도망쳤던 그들의 모습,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실제로 목격한 증인들의 증언을 끝내 믿지 못한 불신앙의 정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꾸짖음은 단순한 질책이 아니라 그들의 불신앙을 깨뜨리고 새로운 사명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복음 전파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증거하는 거룩한 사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복음의 내용과 전달자의 삶이 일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수님 복음과 함께 나타날 여러 표적들을 약속하십니다. 이러한 표적들은 복음의 권위를 확증하는 수단으로 주어졌습니다. 표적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의 진리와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제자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했지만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과 그분이 주시는 권능을 통해 확신 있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이는 오늘날의 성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의심과 실패가 있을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믿음을 회복시키시고 사명을 새롭게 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단지 과거의 역사적 사건에 머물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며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임하십니다. 제자들은 실패하고 완악했지만 그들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제자들 자신의 의로움이나 능력이 아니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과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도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으로 증거될 때 진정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증거가 되고 사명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제자들처럼 의심과 두려움에 빠질 때는 언제인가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때로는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부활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우리 각자의 일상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